힘들어, 씨.
다 넣어야겠다.
네.
불짜장보다 맛있어.
진짜 그럴 것 같아.
아, 그래?
깜짝 놀라.
그러지 마라.
미안.
아니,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.
계란국은 맛없어.
야,
맛있어?
어!
나도 한 입만.
야!
먹어봐. 근데 부러워하지 마, 근데.
안 부러워.
야, 근데 양 겁나 많은데? 갑자기?
아, 개꾸러워.
야, 이거 진짜 개맛있다.
음, 아니요.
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멸치볶음밥. 멸치볶음밥?
가져가라.
나
아, 졸라
좀 덜어주라.
먹어볼게.
어이없네.
야, 숟갈 갖고 와.
어. 야, 진짜 개맛있어.
야, 근데 불향이 오졌다?
음!
그냥 맛있는 정도가 아니야.
왜 저래? 아직 안 먹었잖아.
아니, 냄새 딱 입에 닿는 순간부터 놀라워.
진짜 맛있어. 나 이거 앞으로 이것만 먹어야겠다.
나도.
한 젓가락 할게요.
야, 야, 너 약간, 어, 뭐 드라마에 나올 것 같아.
야, 이럴 거면 시킬걸. 나도 시켜서 먹고 갈걸. 아.
얘 오늘 점심 안 먹을 것 같은데?
안 먹어. 음.
오야, 꼴뚜기 왕자인데?
개맛있다.
야, 얘 너 사랑하나 봐. 꼴뚜기 줬어.
어떡해, 그러니까 이거 하나밖에
그니까. 그리고 애초에 쭈꾸미
야, 근데
야, 얘.
아니야?
없었는데.
미안한데 튀길 것 같아.
아! 손에 묻었잖아.
핥아줄까?
어, 여기 물티슈 있었는데 어디 갔지?
언니.
에휴.
어, 여기 있었는데, 언니.
야, 주라고?
아니야.
야, 근데 이거 찍어놔야겠다. 진짜 꼴뚜기 왕자 생김. 야, 눈 보일 수 있어.
야, 야, 너 진짜. 맛있지?
언니 먹어.
맛있어?
한 입 더 먹을래?
야, 진, 집에서, 집에서
근데 뺏어 먹어서 더 맛있는 거였어.
응.
순두부찌개 끓여 먹을 거야.
이게 더 맛있어.
그딴 거 필요 없어.
아니, 그때 먹은 것보다.
아니, 젓가락 내놔. 그래.
진짜?
근데 그거 뭐 현대카드 그런 것밖에 되는 거 아니야? 음, 진짜? 나 그거 하라 했는데 카드가 현대카드 뭐 하나카드 걔네밖에 안 된대.
음. 안, 이거부터 낮춰. 너무 낮나?
어떻게 낮춰?
어. 안 떨어지겠지? <laughs> 하고.
늙었다.
아, 이제 지하철 내려가지고 자전거.
오르막길 감당 가능?
아, 맞네.
야, 너무 재밌다.
아니, 아니 지금 안 돼? 앉아서 거냐고.
아, 아, 피곤해. 아,
진짜 왜 이렇게 한 게 없는데 피곤하지?
아, 내 말이.
몰라. 아, 앉아서 그래. 미친, 이거 얘.
어쩌라고.
야, 근데 미쳤다. 나 본,
뿌링클 만 원에 먹는다.
야호! 왔다, 나 왔다.
와다.
존나 왔던데?
엄청 왔다지.
아닐까?
아, 나 갑자기 도파량, 치사량.
야, 37분.
30분까지.
30분 안에 먹게. 근데 물을 안 먹었냐?
맞아, 집에서 먹으면 물려.
응.
한 다섯 개, 여섯 개 먹으면 물려. <laughs> 누가 왔, 아, 냄새!
안 맡을래.
아, 나도 미안한데 맞고 싶지 않았어.
누가 방금 깼냐?
아니, 연비하더라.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이쪽이 안 아니 말 이렇게 웃으면 진짜 나 오줌 싸고 싶어.
누르면? 근데 그런 딱딱한. 하세요.
아, 사람들이 별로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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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고 막 오물좀 거리면서 짐만 싸고 있는 거야. 근데 니네 핸드폰까지 쳐다보고 와가지고 나 씨.
먹어봤어? 뭔, 뭔 소린지 알겠지? 설탕 씹는 맛. 그 느낌. 아, 가자고. 아, 가자고. 이렇게 어딨어? 훔쳐가기만 해. 빨리 챙기라고.
그러니까 두 개라도 확실히 외워야 돼. 근데 모자이크 하기 존나 귀찮은데. <laughs> 이렇게 지금 <laughs> 이러고 가야겠다. 아무도 없.
이거 뭔지 알아? 카메라 찾는.
아 진짜 웃기다. 아니 이거 기만이라고 생각해.
누가? 교수님?
교수님.
맞지? 자기 권력 이용해서 이래저래 이렇게 해버리고.
냐옹. 너무 귀엽다. 어디 그렇게 갔어요?
나비야. 우리 나비.
뭔 나비야.
나비 일로 와. 나비 나비.
어?
오 그래 나비. 일로 와봐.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쓰레기?
아씨. 배고픈 건가?
네 어디가? 너 닭강정 기다려?
아이씨, 경쟁자 늘었다. 언니 두면 거치대가 따로 있죠?
아 솔직히 우리가 제일 일빠였는데.
하나, 둘. 아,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나이스.
감사합니다. 시, 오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상혁이 생일 축하합니다.
그냥 물로 하는 거야.
물 넣어가지고. 근데 저번 시험부터 안 먹혔어.
난 진짜 그 시험지에 그거 적으면서 에? 지금 1학기인가 2학기인가 헷갈려가지고 아 10월이니까 2학기겠고 하면서 적었어 진짜.
근데 맞긴 해. 맞긴 해.
양도 그리고 이게 더 시원해.
음. 음.
뭔가 약간 좀 쾌쾌해 이런 느낌. 뭔지 알지? 청량한 느낌.
아 너무 좋다.
아 이거 먹고 딱 집 가서 와 한숨. 아.
개부럽다. 언제 또 올려? 주기가 너무 불규칙한 거 아니에요?
어 그러게.
유튜브요?
얘들아, 출, 아 얘들아 맞아. <laughs> 주기로 규칙적으로.
나 언니가 한마디 하는 줄 알았어. 아니 얘들아.
똑바로 해.
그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올려야 알고리즘 잘 탄대.
아니 근데 내가 시험을 보잖아. 시험 공부를 해야지. 내가 그리고 어제 어제
시험 공부했어? 했어?
찍어가지고.
그리고 거시기 어제도 편집을 했어.
그래, 그게 잘, 잘 팔린다니까.
하고 있었어.
아, 그래? 어.
근데
좀만 더 기다려.
알았어. 그 다 쓰고 난 다음 재밌는 거를 살리고 없는 건 바로바로 돌려서 빨리빨리 다 전환할 수 있어. 갑자기 알심이?
그런 거 같다. 뭔가 과제 같 과제같이 느껴져.
갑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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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리는
아, 요즘 안 해.
족발보쌈 아니야?
족보? 아 봐볼까?
응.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. 완전 그 탄산.
어 완전 쉴 것 같은데?
아 자몽 자몽 싫어. 응.
뭐가 있어?
떡볶이 들켰다.
내가 할게. 치킨이랑 싹 다 한꺼번에.
응. 어 그래. 나도 하고 싶다.
너 나 보자. 아 찍고 있었어?
응.
이따 먹자.
커피?
아, 얘 뭐가 있냐 메뉴가?
아침 넘어간다. 맛있겠다.
마지막 곡이래.
나 짜조 먹고 싶은데.
어?
짜조. 뭘 짜주래.
손 흔들어줘.
약간 뭐
너 조심해.
너, 너 도끼병 있어? 왜 이래?
조심해. 후레쉬 켜져 있는 거지?
너 코치를 좀 해줘. 어떻게 해야 돼?
꼬치? 딱 기다려.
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뭐라?
좋다. 야, 개 귀여운데? 두 개 들어봐. 두 개를 양쪽에 꽂아봐.
아, 나 귀여운 컨셉 아닌데? 너 아니야?
너 이거 머리 묶은 거부터 귀여운 거야. 휘, 왜 이렇게 좀 조촐해 보이지?
아, 얘 때문에 그래.
소스 한번.
아! 일단 다 찍어 먹어, 차라리.
그래. 그래.
아닌데? 이거 핫?
칠리 소스 맞는데?
뭐지?
칠리 소스? 그 우리가 아는 칠리 소스가 다른 건가?
그니까.
맛을 봐볼게요.
맞아? 야, 핫소스 같은 거 아니야?
뭔 좀 애매해.
여기다 줘.
핫소스면서 칠리 소스면서 케찹? 이거 뭐 이쑤시개인가? 나이스. 뭐지? 애매한데? 나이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너 이거 줘?
응. Thank you. 이거 부을까?
아니, 이걸로 먹어야 어디에?
여기에 원래 붓는 거야.
안 돼. 안 돼. 뭐 자꾸 부어 먹어?
나 원래 찍먹이야. 근데 붓는 거라니까 이게?
이것도 찍어 먹어.
아, 이걸 찍어 먹노.
각자 이렇게 비벼 먹어. 이거 먹어봐.
새우 먼저 먹어볼게.
어. 뭐가 맞나? 아니야?
근데 새우는 진짜 맛있다.
새우는 맛있어? <laughs> 우리가 싸운 것 같아. <laughs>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?
응.
아, 싸늘하다.
지수가 꽂혀?
아씨.
Try everything.
추워서 걸어가기도
특강이야, 씨.
한 할로윈 파티 한대. 거기 갈래?
어, 언니 학원 하루에 바뀌어?
뭐 내가 그거 코스프레 하고 가면 돼?
근데 개 무섭대. 진짜 학원 선생님들이 이번에 그거 짜려고 방탈출 가셔가지고 그거 다 약간 다 찾아보고
아 재밌겠다. 진짜 가고 싶다.
아, 진심이시네.
진짜 진심이야. 나 작년에 진짜 깜짝 놀랐어. 기대하고.
아, 언니는 준비 안 해, 같이?
어. 보선동에서 이번에 해가지고 내가 할 필요가 없어.
나 학교 가나? 아 시험 보구나.
아, 미친 거 아니야, 얘?
뭐야? 야, 야, 진짜 심하다.
와 미친. 얼마나 쉬고 싶었으면은 와
야, 심하구나.
다행이다 지금이라도 알아서.
그렇지.
너 음료수, 아, 이건 안 마셔?
그 거치 내용.
비싸네, 같이 내가.
아니, 이걸로 하면 되잖아.
이게 흐트러져 이게 낮아서.
사람대로 사.
이걸로 하면 되잖아.
오!
나이스인데?
오예 먹을 수 있다.
다 봤어?
완전 좋아.
어떻게 먹으려고 그랬어, 그러면?
그러니까.
그러면 이제 끄고 먹고 <laughs> 다시 켜고.
아.
어.
이렇게 먹으면은 여, 여, 얘네 집에서 밥 먹고 뭐 시켜 먹고 해도 다 돈이잖아.
뭐야?
어, 그리고 집 괜찮은 얘 입장에서도.
아, 약간 예쁜 백팩. 예쁜데?
좀 짜치네? 예쁜?
예쁜 백팩.
아니, 얘가 이거 안 몰라. 지금 어디서 ASMR 하고 있네.
근데 여기로 이거 거울인지 모르고 가는 사람 있을 것 같지 않아?
근데 하루 필름은 있어. 하루 필름 그러지 않아?
그건 그건 갈 수 있잖아.
어어. 어, 못 가잖아.
갈 수 있어.
아, 그래? 나 진짜 계속 그쪽으로 안 갔는데.
갈 수 있어.
진짜.
올라가면 갈 수 있는 거야.
어. 어디, 어디에 한 번 막혀 있었던 것 같은데?
나는 학교 맨날 유리문에 졸라 부딪히고.
그건 좀 못 찍을래?
짜잔.